안녕하세요. 변변한 마케팅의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변호사 온라인 마케팅의 핵심인 타겟팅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현재 변호사님들이 온라인 마케팅을 하실 때 얼마나 전략적으로 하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은데 혹시 마구마구 화살을 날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수천 개의 화살 중에 누구 하나라도 맞겠지 싶어 많은 비용을 들여서 보이지 않는 타겟을 맞추려고 소중한 광고 예산을 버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근데 변호사 온라인 마케팅의 핵심은 바로 타겟팅입니다. 온라인 마케팅의 가장 큰 장점은 원하는 고객을 타겟화할 수 있다는 장점인데요. 불특정 다수가 아닌 내가 원하는 의뢰인을 찾아서 그에 맞게 타겟 광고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활용해서 마케팅을 한다면 현재 변호사님의 마케팅이 잘 되고 있는지를 그 반응을 통해서 바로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타겟팅이 잘 됐다면 수임받고 싶은 사건의 상담 문의가 많아지고 해당 사건의 수임건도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 타겟팅이 잘못됐다고 하면 발빠르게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옛날과는 다르게 1인이 한 개의 모바일을 가지고 있고 개인기기를 사용해서 검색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검색 유저의 성별과 나이 등 누구인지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타겟 마케팅도 가능한 거고요. 이런 마케팅이 왜 중요하냐면 광고비를 지출하는 이유는 결국 사건을 수임받기 위해서인데 광고비가 사건 수임과 관계없는 광고로 빠져나가면 결국 그건 버리는 예산이 되는 겁니다. 버리는 예산 없이 비용을 적게 쓰고 사건을 많이 수임받는 것이 결국 법률 마케팅의 목적이니까요. 자, 타겟 마케팅에 대해서 감을 잡으셨다면 그러면 이제는 타겟 마케팅을 세분화하는 연습을 조금 해보셔야 돼요. 온라인 마케팅 경험이 아예 없으시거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없으시다면 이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일단 쉽게 구분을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찾는 의뢰인이 온라인 어디서 많이 유입이 되었는지, 어떤 키워드로 검색해서 들어왔는지, 수임으로 직결된 케이스는 어떤 광고였는지, 그리고 그 수임의 경중도 좀 따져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타겟화된 대상을 가지고 온라인 마케팅 수정 작업을 조금씩 조금씩 거쳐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타겟 마케팅을 하실 때 바로 너무 광범위한 타겟팅 설정은 좋지 않다는 겁니다. 변호사님 온라인 마케팅도 80대 20 법칙이라고 파레토 법칙처럼 사건을 수임받을 때 검색 빈도 상위 20%의 키워드가 있고요. 그 20%의 키워드에서 대부분의 매출이 나온다는 법칙인데요. 따라서 그만큼 명확하고 세분화된 타겟 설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변호사 유튜브를 시작하시거나 다른 바이럴 마케팅을 준비하시는 변호사님들은 처음에는 타겟을 좁혀서 시작했다가 점차 넓혀 가시는 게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변호사 온라인 마케팅을 하는데 그 타겟팅을 가장 정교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 대표님이 수임이 들어오는 루트에 대한 법률 광고의 흐름에 따라 타깃화할 마케팅 수단을 이야기하셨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유튜브 마케팅이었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변호사 마케팅에 있어서 수단뿐만이 아니라 고객, 즉 의뢰인도 타겟화해서 온라인 마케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사실 현재 가장 타깃화할 수 있는 마케팅이 바로 유튜브 마케팅이죠. 그래서 요즘은 유튜브로 마케팅을 하시는 변호사님들도 많아지고 계신데요. 근데 변호사님 유튜브 채널을 보면 브이로그를 하시거나 다양한 분야의 사례를 너무 폭넓게 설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정치 쪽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사실 이런 것들은 수임으로 직결되는데 방해가 되고요. 마케팅을 진짜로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나하나를 명확하고 주제에 맞게 성의 있게 제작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구글 알고리즘을 정확하게 이용을 해서 채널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블로그 포스팅이나 홈페이지 제작도 마찬가지예요. 블로그와 홈페이지 관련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또 제대로 다뤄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변호사 온라인 마케팅 타겟팅 전략을 꼭 주의하면서 광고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변호사 온라인 마케팅, 특히 유튜브 마케팅과 관련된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다면 하단 홈페이지 링크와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앞으로 다양한 영상과 변호사님께 도움이 될 만한 마케팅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